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시원한 8월 한 달 되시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버튼도 꾹 눌러주세요. 그럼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김포에서 작은 과일 가게를 운영하고 있는 33살 여성입니다. 인생을 살면서 드라마틱한 경험을 했던 적이 있어서 평소 잘 챙겨보던 채널에 제 사연을 공유함으로써 많은 공감도 얻고 앞으로 살아갈 용기를 얻고자 사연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무슨 사연인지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어려서 보육원에서 자랐어요. 그래서 늘 제 주변 사람들에게 불쌍하다라는 말을 많이 듣고 살았습니다. 정말로 제가 불행한 삶을 살고 있나 보다 생각하려던 찰나 우연히 친부모님을 찾게 되었습니다. 나중에서야 들은 이야기지만 친엄마가 저를 낳고 얼마 안 돼서 돌아가셨고 가정 형편이 급격하게 기우는 바람에 할머니가 저를 보육원에 맡기신 거라 했어요. 친정 아빠는 이 악물고 성공을 위해 열심히 일했고 우연히 시작한 부동산 투자가 대박나면서 엄청난 부를 갖게 되셨죠. 그 뒤로 친정 아빠는 뒤늦게나마 부모 도리를 하겠다며 그동안 못해준 만큼 절 위해서라면 뭐든지 하셨습니다. 덕분에 저도 부유한 삶을 살게 됐더랬죠. 20살이 되던 해 대학 등록금 걱정이 한창이었는데 돈 걱정 없이 대학 생활을 마무리 지을 수 있었고 좋은 기회에 미국으로 어학연수도 다녀왔습니다. 친부모를 찾고 제가 부를 얻었다고 해서 남들에게 돈 가지고 유세 부린다거나 갑질을 하지는 않았어요. 그냥 평소 살았던 것처럼 남들과 비슷하게 살았고 되려 많이 도와주며 살려고 했습니다. 친정 아빠도 겉으로 드러내는 성격이 아니어서 작은 카페 하나 운영하며 살고 계셨고요. 지은아, 요즘 만나는 사람 없어? 만나긴 뭘 만나요. 내 인생 살기에도 바쁜데 사람 만나서 시시덕거릴 시간 없어요. 아, 왜? 뭐가 어때서? 이제 자리도 잡았겠다, 나이도 찼겠다. 어울리는 짝만 있으면 되는데. 에이, 마음 맞는 사람 찾는 게 어디 쉬운 일이에요. 아직은 일이 더 좋아요. 그래도 가정이 생긴다는 건 아주 좋은 일이란다. 응? 설마 이 아빠가 늙어서 할아버지 될 때까지 결혼 안 할 건 아니지? 아, 그건 아니죠. 아직 돈도 더 모으고 싶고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살고 싶어요. 평생 먹고 살아도 남는 돈이 있는데 뭐가 걱정이야. 좋은 사람이 있으면 언제든지 데리고 와. 아빠가 보면 알아요. 언젠가 생기면 아빠한테 제일 먼저 알려줄게요. 감동인데? <laughs> 근데 지금 결혼하면 딱 좋은 시기인데 돈이 문제면 얼마든지 아빠가 대줄게.
돈이 문제가 아니라 제가 하는 일에 대해 제대로 된 성취감을 느낀 적이 없어서 일을 좀 더 하고 싶을 뿐이에요. 그래, 그래. 아빠는 이해한다. 나도 밑바닥에서부터 힘들게 이 위치까지 올라온 건데 꼬박 20년 걸렸다. 막상 해보니까 아무것도 아닌데 우리 귀한 딸은 돈 아까운 거 알고 착하게 커져서 정말 고맙다. 보육원 원장님이 정말 친자식처럼 아껴주셨어요. 그래. <laughs> 그래 보이더라. 아무튼 마음 다 잡히면 언제든지 이 아빠한테 이야기해 주렴. 알겠어요. 오늘 조금 늦으니까 먼저 저녁 챙겨 드세요. 시간이 흘러 저는 벌써 5년차 직장인이 되었고 진급도 하게 되면서 더욱더 바쁜 나날을 보내게 되었어요. 큰 프로젝트를 하나 끝내고 오래간만에 여유로운데 같은 부서 직원이 소개팅을 제안하더라고요. 재벌은 아니지만 집안에 여유도 있고 같은 동호회 사람인데 프로필 사진을 보고는 소개해달라고 졸랐다는 거 있죠. 저는 딱히 연애에 관심은 없었지만 동료의 체면을 살려주기도 할 겸 커피 한잔하고 오려는 심산으로 소개팅에 응했습니다. 사진만 보고 절 소개해달라고 해서 가벼운 사람인 줄 알았는데 대화를 나눠보니 상당히 진중하고 듬직하더라고요. 남편은 외제차 딜러였는데 실적도 좋고 자동차 보험 영업과 병행하면서 이 업계에서는 나름 유명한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인터넷에 검색해보니 정말이었고 화기애애한 분위기로 소개팅 자리도 마무리하게 되었죠. 몇 개월 연락하면서 지내다 자연스레 연인 사이로 발전했고 1년 정도 뜨거운 연애를 했어요. 나이도 나이인지라 자연스레 결혼에 대해 이야기했고 양가 집안에 인사를 드리기로 했습니다. 우리 언제 인사드리면 좋을까? 말 나온 거 어른들한테 물어보고 일정 조율하면 어때? 말 나온 김에 이번 주말 어때? 우리 집 먼저 인사드리고 그 다음 주에 처가댁 가고. 알겠어. 선물 같은 건 내가 알아서 할게. 그리고 사실 미리 말해둘 게 있어. 뭔데? 심각한 거야? 보통 홀 시어머니라고 하면 다들 기겁하는데 혹시 몰라서 일러두는 거야. 우리 엄마 아들 사랑에 좀 유별나서 좀 버거울 수도 있고 미리 마음의 준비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어느 정도길래 그래? 내가 감당 못할 정도야? 그걸 가늠 못하겠어. 워낙 변덕도 심하고 아들 부심 쩔어서 내가 난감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거든. 솔직히 그동안 연애하던 여자들이랑 헤어진 것도 대부분 이유가 엄마 때문이야. 대충 뭔 뜻인지 알겠지?
이해는 해. 뭐 나한테 심하게 하시겠어? 혹여나 결혼해서도 며느리 괴롭히고 싸울까봐 그런 거 보기 싫어서라도 결혼 생각 없었는데 큰 마음 먹고 말하는 거야. 아, 걱정 마. 당신 내 성격 몰라? 할 말은 하고 사는 성격이라 어디 가서 기죽지 않아. 그래도 상처받거나 그러면 나한테 바로 알려줘. 나도 예의주시할 거지만 말을 안 하면 모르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 혼자 어렵게 아들 키워오셨는데 그런 생각 드는 건 당연한 거야. 이해해줘서 고마워. 그럼 준비 잘해보자. 며칠의 시간이 흐르고 단정한 옷차림과 시어머니의 선물을 사들고 예비 시댁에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시아버지는 몇 년 전 암으로 돌아가셨고 사망보험금과 남겨진 유산으로 먹고 살았는데 서울의 아파트도 마련해두고 식당도 운영하면서 집안 형편도 나름 괜찮은 모양이더라고요. 운영하는 식당이 나름 유명한 맛집으로 소문나서 장사가 잘 되는 편이었거든요. 부족한 형편도 아닌데다가 시어머니와 남편이 살고 있는 아파트도 고가 브랜드 아파트였어요. 제가 간단한 소개를 하고 인사를 드렸는데 시어머니는 이때다 싶었는지 저를 위아래로 쫙 스캔하고서는 여러 가지 질문을 정신없이 쏟아부으셨습니다. 한참 대답해드리면서 대화를 나누는데 제가 보육원에서 자랐다 친가족을 되찾은 이야기를 하게 되었죠. 그 이야기를 하니 시어머니의 표정이 급격하게 굳어버리더군요. 정색하면서 저에게 따지듯이 물어보는데 익숙했던 반응이라 아무렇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무례하게 구는 것 같아 저도 짜증이 나기 시작했죠. 아니, 보육원 출신이라고 했어? 그런 걸 왜 이제서야 말하는 거야? 보육원 출신이면 근본도 모른다는 얘긴데. 엄마, 무슨 말을 그렇게 해. 근본이 없다니. 갑자기 또 왜 그래? 아니, 그렇잖아. 부모가 누군지도 모르고 살아온 그 세월을 뭘 믿고 바르게 살았다고 증명할 건데? 너 제정신이야? 아가씨, 지금 염치라는 게 있는 거예요? 친부모를 못 찾은 것도 아니고 지금 어머님이 하시는 말씀은 제가 더 이해를 못 하겠는데요. 뭐? 말 대꾸하는 것 좀 봐. 막말로 뭐가 잘못됐죠? 보육원에서 자랐다고 해서 근본 없고 무개념인 사람인 건가요? 당신도 그렇게 생각해? 아니, 절대 아니지. 엄마가 너무했어. 왜 그래 정말. 넌 좀 조용히 해봐. 아니, 싹수가 없네? 제가 싹수가 없는 게 아니라 어머님이 도가 지나치다는 생각은 안 드세요? 친부모를 못 찾은 것도 아닌데 그놈의 근본이 뭔지 도무지 이해가 안 가네요. 결혼해서도 이따위면 시집살이는 각오해야 할 거예요. 어디서 어른한테 눈 똑바로 뜨고 대들어?
그런 식으로 월권하려 들면 저도 가만히 안 있겠죠. 이 사람이 절 겪어봤으니 잘 알겠죠. 그리고 남편은 사랑해서 하는 결혼이지 어머니 눈치나 보려고 하는 결혼 아닙니다. 집안 대 집안이 만나는 자리라지만 결혼시키고 싶지 않으면 안 하면 되는 거예요. 뭘 그렇게 열을 내세요? 아니, 이 아가씨가 정말? 너는 어디서 이딴 걸 데려와서는? 아, 제발 둘 다 그만 좀 해. 왜 소리를 지르고 그래? 엄마 간 떨어질 뻔했다. 엄마, 이 사람 부족한 거 없어요. 오히려 차고 넘치는데 왜 사람을 비하하세요? 제가 사랑하는 사람 만나서 행복하게 살아보겠다는데 그게 그렇게 싫으세요? 아이고, 벌써 마누라 편든다 이거냐? 서방 없는 년은 억울해서 죽지 아주. 결혼하기도 전에 이런 난관에 부딪히니 어이가 없네. 이래서 당신이 중간 역할 잘해야 하는 거야. 내 성격 어머니 성격 비슷한 것 같은데 결혼 진행하고 싶으면 단단히 마음먹어. 난 결코 물러날 생각 없으니까. 알겠어. 미안해. 우리 엄마 행동 실수한 거 맞아. 내가 대신 사과할게. 나도 미안해. 어머니 죄송해요. 악의는 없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 그렇게 첫 만남은 어찌어찌 잘 넘어갔고 일주일 뒤 저희 집에도 인사를 갔는데 분위기 좋게 마무리되었죠. 남편을 사랑하는 만큼 결혼하고 난 뒤 시어머니의 태도가 좋아지길 바랬습니다. 남편에게 중간 역할을 제대로 하라고 단단히 일러두었고 다짐을 받은 뒤 본격적인 결혼 준비를 하게 되었답니다. 제일 큰 관문인 상견례를 하게 되었어요. 대충 시어머니의 성격을 파악했던지라 좋은 자리인 만큼 큰 소리 나지 않게 하려고 애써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하지만 제 바람과는 달리 시어머니는 온몸에 명품을 휘감은 채 건방진 태도로 아빠에게 쏴붙이기 시작하더군요. 기분이 나빴고 평소 같았으면 다 뒤집어 엎었지만 친정 아빠와 남편의 얼굴을 보며 꾹 참았어요. 친정 아빠는 제가 혹여나 싫은 소리라도 들을까봐 허허거리며 시어머니의 이야기를 다 들어주셨습니다. 새아가한테서 들었습니다. 보육원에서 자라서 20살 때 만났다고요? 예, 사연이 길지만 그렇게 되었네요. 안사돈까지 돌아가신 상황에 아이를 찾았다고 한들 그 공백기는 어떻게 하실 거예요? 제대로 아이를 케어하신 것도 아니고 가정교육이 중요한데 배운 게 없지 않습니까? 예? 에이, 사돈, 말씀이 과하십니다. 배운 게 없다니요. 우리 지은이 그렇게 몰상식한 아이 아닙니다. 뭐 어찌 되었건 둘이 결혼하겠다는데 시켜야죠. 대신 조건이 있습니다. 결혼하면 합가해서 저희 집에서 살림 시작하죠. 가풍도 익혀야 하고 기본적인 예절을 가르쳐야겠어요.
그게 무슨 소리십니까? 요즘 시대에 누가 시댁살이를 한답니까? 하다못해 종갓집들도 합가해서 안 사는데 돈이 없는 것도 아니고 좋은 신혼집 하나 마련해줄 생각입니다.
아이고, 누가 보면 돈 많은 집안인 줄 알겠어요? 없으면 없는 대로 하세요. 도움 주겠다는데 괜한 유세 부리시지 말고. 김포 사신다고 했죠?
예, 김포의 집 장만해서 살고 있습니다. 그게 왜요?
김포 시골 아니에요? 거기 개발이나 됐냐고요. 결혼 자금이나 제대로 보태줄 수 있나 모르겠네.
뒤늦게 자식 찾아서 호강시켜주는 게 그게 뭐 대수인가요? 그동안 못해준 게 많아서 결혼하면서 필요한 건 그게 무엇이 됐건 간에 다 지원할 겁니다. 그리고 이미 권서방 차도 계약했고요.
네? 갑자기 차라뇨?
이야기 나눠보니까 직장이 서울이라서 딱히 차는 필요 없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도 보이는 게 있지 일을 하는 사람이 차도 없으면 불편해서 어떻게 할까 싶은 생각에 결혼 선물이다 생각하고 계약했습니다.
어머, 그런 거였으면 진작에 말씀을 하셨어야죠. 귀한 우리 아들 아주 극진히 대접받는구나. 사돈, 우리 잘 지내봅시다.
예, 그러죠. 혼수나 예단은 필요한 거 애들 통해 전달 주세요. 오늘 즐거웠습니다. 그렇게 상견례를 마치고 많은 사람들의 축복을 받으며 결혼식을 올렸어요. 결혼하면서 시댁에 받은 건 알아서 사입고 원하는 거 사라며 받은 2천만 원이 전부였습니다. 그와 반대로 친정아빠는 대출 없이 제 명의로 신혼집도 사주셨고 부족함 없는 예단에 여윳돈까지. 저희가 살게 된 신혼집은 한강뷰 아파트라 시세로 30억 넘는 곳이었습니다. 사돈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고 시어머니는 신혼집을 걸고 넘어지며 선 넘은 발언을 하시기 일쑤였죠. 전재산 털어서 집 사면 뭐하냐며 무모해도 한참 무모하다고 여전히 친정을 무시하면서 말입니다. 친정 아빠가 아니었으면 집도 못 샀는데 남편은 매번 친정 아빠에게 감사하다는 말을 했고 아빠와 남편은 부자 사이같이 아니 그 이상으로 잘 지냈습니다. 시어머니는 신혼집에 매일같이 드나들며 살림살이에 간섭하기 시작하셨어요. 그릇도 브랜드 따져가며 골라야 한다고 집기류들이 다 촌스럽다고 하질 않나 훈수를 두시더라고요. 드레스룸도 막 뒤지는데 연애 시절부터 선물로 받았던 크고 작은 명품들을 보더니 눈이 휘둥그레지시더라고요.
너, 친정도 별 볼 일 없는 애가 무슨 돈이 있어서 이런 사치를 부리는 거니?
네? 사치라뇨. 어머니, 저 사치 같은 거 안 부리는데요.
닥쳐. 이거 보고도 그런 말이 나와? 저 우리 아들이 힘겹게 벌어오는 돈 호의호식하면서 아까운 줄 모르는 거지?
어머니, 뭘 생각하시는지 모르겠지만 그런 거 아닙니다. 생일 선물로 받은 것도 있고 친정 아빠나 동료들이 사준 것도 있고요. 대부분 생일 선물이긴 한데.
거짓말 하지 마. 별 볼 일 없어 보이는데 네 주제에 감히 이런 명품을 어떻게 받니?
어머니, 도대체 왜 그렇게 말을 하세요?
내 말이 틀렸니? 상견례 때도 그래. 너희 친정아버지가 입고 온 정장 그거 한 10만 원은 하니? 격식 있는 자리에 그런 싸구려 입고 오는 거 아니다.
어머니, 지금 무슨 말씀을...
우리 아들 고생시키지 말라 이거야. 집이랑 차 사주면 내가 고맙다고 할 줄 알았니?
저는 어머니가 이해가 안 돼요. 도대체 왜 이렇게 생각이 꼬이셨는지.
뭐? 너 지금 말 다 했니?
솔직히 저도 돈 못 버는 거 아니에요. 그이가 생활비 주는 거 한 푼도 안 쓰고 다 저금해서 모아두고 있거든요. 그리고 막말로 남편이 모은 돈 없잖아요. 다 어머니 보태드렸다던데?
참나. 너 그런 식으로 할 말 없게 만드는 것도 대단한 거야. 이런 식으로 대들 거면 둘이 당장 이혼하거라. 아주 그냥 눈을 똑바로 뜨고 대드는 것 좀 봐.
이제는 이혼 드립까지 치세요? 제가 겁먹을 줄 알고요. 이혼 마음대로 하세요. 저도 더는 못 참겠네요. 저는 어이가 없어서 시어머니의 말을 한참이나 곱씹었습니다. 제가 아무리 며느리라도 그렇지 매번 시어머니의 말에 네네 하며 살 순 없는 거잖아요. 그리고 요즘 시대에 이런 식으로 사람 스트레스 주는 시어머니가 어디 있나요? 지나가는 사람 붙잡고 물어보면 100 중에 100은 전부 제 편을 들어줬을 겁니다. 아무쪼록 저는 곧바로 남편에게 연락해서 하소연을 하기 시작했어요. 자기야, 도대체 어머니 왜 그래? 왜? 또 무슨 일 있었어? 엄마가 당신한테 실수했어? 그랬지. 아니 왜 이렇게 나를 못 잡아먹어서 안달이야? 자기 없다고 신혼집에 맨날 오셔서는 이것저것 간섭하시고 드레스룸까지 아주 싹싹 뒤지시더라? 엄마가 그랬다고? 어머니가 드레스룸에 생일 선물로 받은 명품 몇 개 있는 거 보시더니 당신이 벌어오는 돈 펑펑 쓰는 거냐면서 고마운 줄 알라던데? 아, 엄마가 또... 미안해. 내가 엄마 대신 사과할게. 솔직히 한두 번이어야지. 결혼 전부터 서운한 거 많았는데 다 당신 보면서 겨우 참았던 거야. 어머니가 내 성질을 몰라서 그러시나 본데 나 되게 참고 있거든? 알지, 알지. 미안해. 엄마가 본심은 그게 아닐 거야. 당신도 그래. 지금 이 상황에서 어머니 감싸고 도는 거야? 와, 팔은 안으로 굽는다더니. 아, 그만 좀 해. 두 사람 언제까지 서로 부딪히기만 할 건데? 그게 무슨 소리야? 왜 갑자기 소리를 질러?
아니야. 다음 주에 귀국하니까 그때 다시 이야기하자. 언제까지 서로 험담이나 할 거야. 정말 유치해서 못 봐주겠다. 험담? 누가 누구를? 그게 무슨 소린데? 아, 귀국하면 이야기해준다고. 나 한국 가면 다시 이야기해보자. 힘들어도 조금만 기다려. 그러다 우연히 시어머니가 주변 사람들한테 제 욕을 하고 다닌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남편의 반응이 예사롭지 않자 남편이 귀국 후 휴대폰을 보게 됐는데 메시지로 온갖 욕을 한 걸 보았죠. 남편 휴대폰은 자동 녹음되는 기능이 있었는데 시모가 전화로도 제 흉을 본 것도 모자라 친정에 대한 모욕적인 말까지 차마 입에 담지도 못할 말을 하셨더군요. 저는 일단 참고 있다가 직접 목격하면 시어머니에게 따지기 위해 증거를 휴대폰으로 다 옮겨놓았습니다. 얼마 뒤 생일을 앞둔 어느 날 남편이 미리 사주는 거라며 명품백 가방을 선물로 주더라고요. 저 평소에는 명품 같은 거 잘 사지 않는 편이에요. 그동안 서운하게 해서 미안하다며 앞으로 더 노력해서 중간 역할 잘하겠다고 하길래 한 번 더 두고 보자 싶었습니다. 시간이 흐르고 모처럼 주말에 휴식을 취하고 있는데 남편 휴대폰에 메시지가 쉴 새 없이 오는 거예요. 바로 시어머니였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제 욕을 또 하시더라고요. 이번 생일엔 명품 사준 건 어떻게 알았는지 쉴 새 없이 뒷말을 하기 시작하시는데 보는 내내 가관이었습니다. 남편의 휴대폰으로 시어머니와 같이 있는 톡방에 저를 초대해놨고 저는 가만히 그 상황을 지켜봤어요.
아들, 너 이번에 며느리 생일 선물로 가방이랑 지갑 사줬다며? 걔 그러다 버릇 나빠진다.
엄마, 그게 무슨 소리예요. 이번에 사준 거 그 사람 생일 선물이잖아요. 매달 있는 것도 아니고 1년에 한 번인데 그 정도는 봐줘야죠.
종년처럼 부려야 할 애를 상전 모시듯이 모시고 있으면 어떡하니? 봐주긴 뭘 봐줘? 싹수가 아주 노랗다 못해 더럽던데.
어머니, 문자 잘못하셨어요. 저도 지켜보고 있는데 어쩜 예나 지금이나 한결같으시네요.
어?
그이 어디 갔냐고요? 그이는 퇴근해서 식사 준비하겠죠?
뭐? 너 우리 아들 휴대폰 염탐하니? 메시지 이런 거 다 훔쳐보냐고? 이렇게 잡혀 사는 줄 알았으면 결혼 안 시켰다?
그이 휴대폰에 쉴 새 없이 진동 울려서 보니까 어머니였고 어머니는 무슨 의도로 제 험담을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너무 대놓고 욕하시길래 답해드린 거예요. 자꾸 뒷말하지 마시고 이왕 이렇게 된 거 저한테 대놓고 말씀해보세요.
너 이러는 거 다 사생활 침해다?
어머님이 며느리 욕한 건요? 그이한테 제 욕 실컷 해놓으셔서는 이거 이혼 사유 되는 거 아시죠? 거지 같은 며느리 취급받으면서 결혼생활 유지할 필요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무슨 짓이야? 너 하나하나 다 걸고 넘어지면 너만 손해인 거 몰라?
아, 그러세요? 저는 손해볼 거 없다고 생각하는데요.
당당하게 가진 것도 없는 년이 나대는 건 좋아해가지고.
제가 겁먹을 줄 아세요? 이혼 원하시는 거면 그렇게 할게요. 빠른 시일 내에 반품시켜 드릴 테니까 아드님 설득이나 잘해주시고요.
와, 진짜 막장도 이런 막장이었구나. 너 뒷감당을 어떻게 하려고 이래?
제가 알아서 해요. 자기 엄마 하나 컨트롤 못하는 사람이랑은 더 이상 살 이유 없어요.
그런다고 우리 아들이 눈 하나 깜빡할 것 같니? 널린 게 여잔데 나도 너 같은 근본 없는 며느리 싫다.
자기야, 이거 봐봐. 나 더 이상은 못 참아. 우리 이혼하자. 갑자기 이혼? 도대체 왜 그러는 거야? 더 늦기 전에 그만두려고. 당신은 엄마 하나 컨트롤 못하면서 이해하려고 하는 척하지 마. 굳이 애쓰지 말라 이거야. 아니 왜 그래? 이혼이 쉬운 것도 아니고 당신 아직 나 사랑하잖아. 그럼 평생 이딴 갈굼 받으면서 살라고? 난 절대 그렇게 못해. 내 입에서 싫은 소리 나오는 것도 그만하고 싶다. 욕 안 나오는 걸 다행으로 알아. 뭐? 당신 지금 말 다 했어? 그래, 다 했다. 그리고 어머니 말끝마다 우리 집 개무시하는데 어머니 식당 있는 건물 그거 우리 아빠 거인 거 알아? 내가 말 안 하고 있었는데 이참에 돈지랄이 뭔지 보여줘? 지금 살고 있는 신혼집도 올 현금으로 장만한 집이고 네가 타고 다니는 차도 할부 없는 거 알잖아. 넌 가늠이 안 되니? 당신 말이 너무 심하잖아. 일단 흥분을 좀 가라앉히고. 내가 흥분 안 하게 생겼냐고. 보육원 출신 들먹이면서 친정까지 개무시하고 이게 말이 돼? 아는 것도 없으면서 함부로 짓거리시는 거 진짜 대단한 짓이다. 응? 아, 지은아, 제발 이러지 마. 다 필요 없어. 이왕 이렇게 된 거 이혼하고 새 인생 살아야지. 안 그래도 아빠가 카페 자리 알아보고 계신데 다 취소하라고 해야겠다. 뭐? 그 성남 땅? 어, 그거 당신 주려고 한 건데 이제 쓸모 없어졌잖아? 아무튼 조만간 이혼 서류 보낼 거니까 사인해서 보내라. 나랑 이혼하면 손해보는 건 당신이야. 그럼 그렇게 알고 이혼 진행할게. 남편에게 이혼을 통보하고 그동안 있었던 모든 사실을 친정아빠에게 알려드렸습니다. 그러고는 곧바로 이혼 수순을 밟게 되었죠. 남편은 제가 행동으로 옮기니 되돌릴 수 없다는 걸 알았기에 순순히 이혼에 합의해 주었습니다. 시어머니가 이럴 순 없는 거라며 난리치셨지만 제 뜻은 확고했습니다. 그리고 친정아빠도 시어머니에게 일침을 가하며 가게를 재계약해주지 않았어요. 나중에야 들은 이야기인데 그동안 코로나 때문에 힘들다며 가게세도 절반이나 낮춰받았는데 상황이 어려워진 시댁은 가게를 접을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예, 아가, 내가 잘못했다. 그러니 이제라도 내 사과를 받아주지 않을래?
누구세요? 이제 가족도 아닌데 어디다 대고 새아가래요? 결혼 생활하면서 불러주시지도 않던 거 이혼하니까 불러주시네요?
그러지 말고 내가 많이 반성하고 있다. 그럼 기분 풀어줄래?
이건 기분 풀고 말고 할 문제가 아니죠, 어머니. 아, 이혼했으니까 아줌마니? 아줌마, 인성이 글러먹었는데 뭘 믿고 제가 기분을 풀어요? 아줌마 말처럼 애초에 결혼을 하지 말았어야 했어요.
그래도 너무 딱딱하게 군다. 내가 아무리 못난 시어머니라도 너한테 최소한의 도리는 했잖니.
도리요? 지금 도리라고 하셨어요? 며느리 험담이나 하고 사사건건 간섭하고 근본 없다 무시하는 게 아줌마가 말하는 최소한의 도리예요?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네.
미안하다. 그냥 무조건 내가 다 미안해.
다 필요 없으니까 앞으로 연락하지 말고 다시는 아는 척하지 마세요.
예, 그러지 말고 가게만이라도 다시 영업할 수 있게 해주면 안 되니? 아무리 찾아봐도 그만한 자리가 없다.
필요 없거든요. 아빠한테 직접 말도 못하실 거면서. 아, 그리고 충고 하나 해드리자면요. 평생 아들 잘난 줄 알고 나대다가 아들 평생 독수공방해요. 어머니가 뭐 대단한 것도 아닌데 아들 부심 좀 그만 부리시고요. 이만 차단합니다.
야! 야!
뒤늦게 친정이 부유하다는 사실을 알게 된 시어머니가 눈물 바램으로 절 붙잡았지만 매몰차게 대했어요. 저는 다니던 직장을 그만두고 친정아빠와 함께 김포에 새 집을 마련해 살게 되었습니다. 집 근처에 작은 과일 가게 겸 카페를 오픈했고 매일 새로운 매출을 갱신하며 승승장구하게 되었죠. 이혼한 뒤에도 여전히 남편과 시어머니가 제 눈치를 보며 연락을 시도하지만 가차없이 차단해버렸습니다. 언젠가 가게로 찾아와 제 눈앞에 띈다면 소금을 잔뜩 뿌려버릴 생각이에요. 제 이혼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어떠셨나요? 친구들은 간혹 저보고 참을 수 있지 않냐면서 섣부른 선택한 거 아니냐 하는데 전 정말 잘했다고 생각해요. 제 인생이 몇 번씩 되돌아오는 것도 아니고 단 한 번 사는 인생인데 제대로 살아야 하잖아요? 그런 막대먹은 집안에 제 시간 허비해가며 기분 상하고 마음 상하면서까지 지내는 것보단 그깟 이혼 딱지 한 번 다는 게 차라리 낫다고 생각했습니다. 지금까지 잘 살아온 거 보면 후회 없는 선택을 했다고 볼 수 있겠네요. 제 사연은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해요.